그래서 보내주려고 고모한테?
이거 고모한테 보내줄까?
응.
도진이 형 자전거 잘 타는 모습 보여줄까?
응.
그 다음에는 어떻게 탈까? 응? 그 다음에 여기 봐봐. 그 다음에는 이렇게 타고 있네? 그지? 고모 안녕해.
고모 안녕.
<laughs> 따랑따랑하고, 따랑따랑하고 직진으로. 직진으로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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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레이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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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레이크. <laughs>
브레이크 해야지.
직선으로 가야지. 그냥 띠링띠링 했으면. 왜 겁내. 자, 다시 이쪽으로 갈까? 이쪽으로? 이쪽으로 갈까?
연습해.
그래서 브레이크 잡을 준비를 항상 하라고.
여기.
이쪽으로 그만할 거야? 응?
한 번 더.